성북구가 2022년 추가경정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기존 예산보다 1,736억 원을 증액해 최종 추경 예산은 1조를 넘어섰는데요.
성북구는 코로나19 방역과 공영주차장 설치 등이 하반기 주요 사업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제9대 성북구의회 개원후 처음으로 열린 성북구의회 임시회.
의원님 여러분, 지금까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번 추가경정예산안
이 자리에서 성북구는 2022년 추가경정예산안을 의회에 보고했습니다. 기정예산 9,451억 원에서 1,736억 원을 증액해 2022년 총 추가경정예산은 1조를 넘어섰습니다.
근본 추가경정예산안의 총 규모는 기정예산 9,451억 원 대비 18.37%인 1,736억 원 증가한 1조 1,187억 원으로 일반 회계에서 1,572억 원, 특별회계에서 164억 원 증가하였습니다.
각국별 증액 규모와 주요 사업을 살펴보면 복지문화국의 경우 코로나19 지원 사업을 위해 462억 원을 증액 편성했습니다. 안암동 캠퍼스타운 활성화 사업으로 27억 원, 건설교통국은 공영주차장 사업을 위해 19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코로나19 생활지원비 사업 등 170개 사업에 462억 1,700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으며 권역별 공영주차장 조성사업 193억 3,300만 원,
성북구는 코로나19 탓에 무너졌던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 호우와 재난 폭설 등 자연재해에 대비하기 위해 추경을 증액 편성했다며 의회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우리 의원님 여러분께 2022년도 제2회 추가경정예산안을 제출하고 심의를 요청드리며 구정 주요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300만 원, 모바일 지역사랑 사업성과에 16억.
성북구 추경안은 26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의를 거친 뒤 7일 본회의에서 확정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